자, 나예요. 4차 함수에 대한 함수식이 주어져 있을 때 이 값을 계산해 달라는 거예요. 자, 홀롤롤롤롤롤롤롤. 나예요, 나예요, 나예요. 얘가 복잡해요. 이거보다 더 복잡해도 상관없어요. 복잡한 걸 편히 보고자 f't의 제곱이라고 불리는 이 함수의 이름을 선생님이 그냥 gt라고 주겠습니다. 뭐라고 주자고? Gt라고 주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 gt라고 불리는 함수는 f't 몇 차 함수야? 3차 함수야. 그것을 뭐해? 제곱해. 괜찮아. 그럼 나는 몇 차 함수가 될 거예요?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몇 차 함수가 되는 거야? 6차 함수가 되겠지. 그래도 무슨 함수라는 게 변함이 없어? 다항함수라는 게 변함이 없지. 괜찮아? 자, 그러고 나면 내가 너를 뭐라고 보겠다고? GT라고 보겠다고. 괜찮아? 치환을 한 거야. 그럼 나예요. 홀롤롤로 요만큼의 계산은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거야? 나 large G1 플러스 H에서 아래끝 large G를 뺀다? 윗끝에서 아래끝을 뺀다. 이렇게 미적분의 기본 정리에 있어서 계산할 수 있는 거잖아. 이게 바로 노란색 부분이야. 거기에 H라는 게 있다고. H분의 1. 너의 눈에는 저 H가 1 플러스 H 마이너스 1로 보이시면 되지. 거기에 limit 뭐가? H가 0으로 갑니다. 그러면 나는 정확하게 뭐의 미분계수의 정의에 해당하고, 그치? 나예요. 그럼 얘는 결국 뭐가 되는 거지? G'1이 되는 거지. G'1이 뭔데? 결국 G1인 거잖아. 괜찮아? 이해할 수 있겠어요? 내가 여기다가 large GX를 쓴 것은 large G'X가 GX입니다. 요걸 쓴 거니까. 괜찮아? 나예요. G'1의 값을 구해요. G1의 값을 구해주세요. 그럼 G1의 값은 결국 뭐야? 여기다 1을 대입하면 F'1의 제곱을 계산해주세요. 이런 이야기죠. 미적분의 기본 정리. 나 윗끝에서 아래끝을 뺀다는 건 함수값의 차. 함수값의 차기 때문에 미분의 관점에서 기울기로 해석될 수 있다. 미분 계수에 대한 내용과 같이 접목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나는 결국 f'1의 값만 구하시면 되니까 f'x는요. 자, 미분해 주시면 4x의 세제곱 거기에 플러스 3이 될 것이고, 괜찮아? 그럼 f'1의 값은 여기다 여러분들 1 집어넣으시면 될 테니까 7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7의 제곱 몇이 되겠다? 49가 되겠습니다.